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A매치 휴식기로 잠시 프리미어리그가 멈췄지만 2023-2024 시즌 해리 케인이 떠난 이후 토트넘 홋스퍼의 최전방을 누가 책임질까에 대한 이슈는 여전히 영국 현지, 유럽 현지에서 뜨겁습니다. A매치 휴식기 직전에 있었던 번리와의 2023-2024 시즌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을 몰아치며 자신이 최전방의 적임자라는 것을 입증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최근 떠오르고 있는 사이트죠. 전술 분석에 있어서 높은 수준을 자랑하는 마스터마인드 사이트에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9번에 완벽한 해결책이 된 이유에 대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선수 출신이었고 또 감독과 코치, 분석관을 거쳤던 리스 데스먼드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인데요. 정말 다양한 전술적으로 깊이 있고 또 디테일한 정보들을 소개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서 손흥민 선수의 9번이 어떻게 잘 작동했는지 분석한 내용 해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이 시즌 초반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전방에서 골을 넣는 9번이 없으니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었다. 히샬리송이 제대로 된 활약을 해주지 못하면서 새로운 해결책이 필요했다. 그게 당연한 움직임이었다라고 하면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을 통해서 완벽한 해결책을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했어요. 원래는 히샬리송 선수에게 그 케인이 떠난 자리를 맡기려고 했는데 그게 여의치 않았을 때 대안은 손흥민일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느냐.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9번으로 출전한 경기 멋진 해트트릭이 어떻게 나왔느냐라고 소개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이런 표현이 나와요. 흥민손 in the Kane void. 케인의 공백을 손흥민이 채웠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순위표에서 맨체스터 시티에 이어 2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굉장히 순조롭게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중심에는 파페 사르, 이브 비수마, 제임스 메디슨으로 구성된 미드필더 트리오의 활약 말할 것도 없이 훌륭하고 데스티니 우도기, 미키 판더펜과 같은 또 스타 플레이어들의 맹활약이 펼쳐지고 있다. 영입된 선수들, 포텐을 못 터뜨리던 선수들, 이 미드필드 라인과 풀백 라인, 수비 라인 전반적으로 경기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토트넘이 상승세이지만 해리 케인의 공백이 느껴지는 최전방 공격수 포지션에 퍼즐 한 조각이 빠져 있었다. 그런데 이제 더 이상은 아닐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마침내 번리와의 경기에서 히샬리송을 9번 포지션에서 빼고 손흥민 선수를 대신 투입하는 결정을 내렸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왼쪽에서는 가장 좋은 출발을 보여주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 조치가 당연한 조치처럼 느껴졌습니다. 히샬리송도 안 좋고 손흥민 선수도 왼쪽에서 썩 괜찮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어떤 방안을 생각해볼까? 공격적으로 새로운 선수가 영입되지 못한 상태에서 손흥민 선수를 가운데로 올리고 지금 사진에 보이는 솔로몬 선수를 왼쪽으로 놔봤는데 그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손흥민은 해리 케인과는 정반대의 맥락에서 강력한 넘버 9이 되었습니다. 잉글랜드 최다 득점 선수인 해리 케인은 깊숙이 내려와서 가짜 9번으로 뛰는 것을 더 선호하는데요. 반면에 손흥민 선수는 수비수들을 직접 따돌리고 빠른 스피드로 질주할 수 있도록 배후 공간으로 뛰는 것을 선호합니다. 즉 케인 선수는 전방에 있을 때 내려와서 뿌려주고 내려와서 슈팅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동료들이 만들어둔 공간 안에서 골을 넣었었는데 손흥민 선수는 앞에서 그냥 공을 받아서 뒷공간으로 들어가서 골을 넣는 형태의 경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이로 인해 토트넘은 전방 공격 지역에서 다른 종류의 출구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다. 즉 손흥민 선수가 전방에 서니까 또 전방에서 빠른 선수를 두니까 패스 선택지가 다양해졌다라는 얘기예요. 히샬리송 선수 같은 경우에는 기다려서 버티고 받고 헤더하는 정적인 경기를 했다면 손흥민 선수의 속도를 활용한 조금 더 속도감 있는 플레이, 이건 케인이 있을 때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인이 있을 때도 전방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바깥에 있다가 앞으로 들어갔더라면 이제는 손흥민 선수가 맨 앞에서 그냥 그대로 직접 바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플레이를 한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보다 직접적인 패스를 시도할 수 있게 됐습니다. 돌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케인에게 줬다가 케인이 내려왔다가 거쳐서 돌아가야 됐다면 지금은 손흥민 선수가 맨 앞에 그냥 있으니까 그냥 글로 주면 되는 거죠. 손흥민과 케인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때 볼 수 있었던 최전방 공격수들 사이의 공격 유동성을 높일 수 있는 그 위치, 이게 바로 이제 제임스 매디슨의 예리한 스루 패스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게 됐다. 즉 사실 손흥민과 케인이 있을 때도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으로 올라가면서 플레이를 했는데 그걸 지금 쓸 수 있게 된 게 손흥민을 왼쪽이 아니라 중앙 전방에 뒀기 때문에 가능해졌고 케인의 패스를 매디슨이 대신하면 되는 상황인데 케인이 내려와서 줘야 했던 것을 매디슨은 그냥 그 자리에서 주면 되니까 서로 교차할 필요가 없이 가능해졌다. 손흥민 선수가 이 모든 것을 제공한다. 공을 주면 받을 수 있는 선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받을 때 공간으로 받을 수 있는 선수, 속도감 있게 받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했는데 그게 손흥민 선수라는 얘기입니다. 이 장면 역시 이제 당시 손흥민 선수가 칩샷으로 골을 넣었던 장면인데 직전 장면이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에 상대 최종 수비 라인을 공략하는 이 속도감을 얘기하는 것인데 번리가 손흥민 선수한테 당한 이유가 전방 압박을 하는 팀, 라인을 높이는 팀이잖아요. 높은 지역에서 압박하는 팀을 상대로는 손흥민 선수를 후방에서 직접적으로 공략하도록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토트넘이 2대2로 맞붙을 때 골을 넣을 수 있는 순간을 빠르게 만들 수 있다. 손흥민 선수가 솔로몬에게 주고 솔로몬 선수가 손흥민 선수한테 주면서 칩샷으로 넣었는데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있으면 전방 압박이 강점인 팀을 공략할 수 있고 또 상대가 전방 압박을 못하도록 만들 수 있다. 이게 두 가지의 이점이 있어요. 리버풀 같이 게겐프레싱, 전방 압박에 강한 팀에 손흥민 선수가 강했고 이전에도 강팀에 강한 이유는 맨시티도 그렇고 사실 첼시라든지 이전에 맨유도 그래요. 전방 압박을 하고 상대 지역을 점유하는 팀은 역시 필연적으로 뒷공간이 많은데 그 뒷공간을 손흥민 선수가 빠른 타이밍으로 치고 들어가서 무너뜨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공간이 많다고 해도 사실은 커버할 수 있는 전술적인 조정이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수비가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는 위치를 잡고 스프린트의 타이밍과 또 공을 확보했을 때 수비수가 따라 내려 들어오더라도 이 공을 소유하고 지켜내면서 빠르게 마무리하고 정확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아무나 뒷공간이 있다고 다 무너뜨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전방 압박을 아무도 못하겠죠. 손흥민 선수가 이 상황을 무너뜨리는 데 있어서 정말 탁월한 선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런 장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첫 번째 골 장면뿐 아니라 이 페드로 포로의 스루 패스에 이은 손흥민 선수의 해트트릭 완성골이 대단했는데 마스터마인드에서 어떻게 분석을 했느냐. 손흥민 선수는 특히 수비 뒤에서 반복되는 이 컬링 패스, 감아 들어오는 패스를 잘 활용하는데 수비의 사각지대에서 중앙으로 들어오는 out to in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수비가 볼 수 없는 위치로 돌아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도 보시면 포로가 패스를 줄 때 앞에 두 명의 수비수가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언제 들어오는지 볼 수가 없잖아요. 그 뒤에 선수는 패스를 주는 포로와 패스를 받으러 가는 손흥민 선수를 볼 수는 있지만 이 위치 자체가 손흥민 선수의 뒤쪽에 있다 보니까 뒤에서 따라 들어오면 속도에서 늦을 수밖에 없잖아요. 결국에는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다. 앞에 가 있으면 라인 간격이 벌어지고 뒤에서 쫓아가면 늦을 수밖에 없고 앞에서 커버하지 않으면 또 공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데 또 앞에서 커버를 하고 있으면 손흥민 선수가 뒤에 있으니까 보질 못한다. 이게 정말 그 가불기 같은 거거든요. 결국에는 이 패스가 직선으로 들어오면 물론 앞에 있는 선수한테 잘려요. 근데 감아 들어오니까 앞에 선수들은 벗겨지고 뒤에 있는 선수는 따라 들어와야 되는, 실제로 케인 선수가 있을 때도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감아주는 패스를 기가 막히게 줬고 그걸 손흥민 선수가 치고 들어가면서 바로 건드리면서 마무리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았는데 케인이 없는 상태에서 이걸 누가 해줄까 우려가 됐고 걱정도 됐었는데 포로를 기용하는 이유, 로얄에 비해 개인 대인 수비력은 아쉬울지 몰라도 이런 패스 공급 능력, 빌드업 능력, 공격 창의성이 있으니까 오른쪽에서는 포로가 찔러주고 왼쪽에서는 메디슨이 찔러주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되니까 손흥민 선수는 측면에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서, 그러니까 이전처럼 바깥에 있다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가운데서도 조금만 움직여서 수비 한두 명 사이 뒷공간으로 이동해주면서 이 하프 스페이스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공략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가운데 있으니까 어디로든지 갈 수 있고 수비의 뒷공간을 어느 쪽이라든지 무너뜨릴 수가 있다. 이런 out in 플레이가 바로 손흥민 선수가 할 수 있는 것이고 이러려면 빨라야 됩니다. 빠르게 뒤로 움직였고 빠르게 또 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속도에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또 속도 속에서 공을 컨트롤하면서 마무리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능력이 바로 손흥민 선수다. 수비의 블라인드 스팟을 무너뜨리려면 상대도 어떻게 들어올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수행하는 건 쉽지가 않다. 수행하려면 말씀드렸다시피 빨라야 하고 빠르면서도 좋은 퍼스트 터치가 있어야 되고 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정확한 마무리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손흥민 선수의 최대 장점이 그거란 얘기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치고 들어간다, 뒷공간을 무너뜨린다 이런 장점도 있지만 그렇다고 케인 선수처럼 밑으로 내려와서 빌드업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이 장면 보시면 뒤에서 기다렸다가 공을 받고 연계해주는 역할도 하고 연계를 하면서도 본인이 치고 들어갈 수가 있고 연계를 하지 않고 본인이 그냥 몰고 들어가서 슈팅할 수도 있는 겁니다. 즉 손흥민 선수가 케인처럼 공을 받기 위해 뒤로 내려올 수 있지만 케인에겐 없는 직접 달려들어서 이제 공격할 수가 있다. 케인은 내려왔을 때 빠른 윙어에게 스루 패스를 하는 선택지 하나밖에 없었는데 손흥민 선수는 패스를 할 수도 있고 패스를 하는 척하면서 전진해서 슈팅하거나 상대가 뒤로 물러서게 만들 수 있다. 즉 두 가지 옵션이 다 가능한 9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특성들 때문에 마스터마인드는 9번 포지션에서 손흥민 선수가 즉각적으로 인기를 끌 수 있는 모든 훌륭한 특성을 갖고 있는데 무엇보다 그는 영리한 마무리 능력을 갖고 있다. 슈팅의 정확성과 판단력이 좋다라는 얘기예요. 31살의 손흥민 선수는 지난 5년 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꾸준하게 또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 중에 한 명이었다고 했고요. 무엇보다 이 득점 기회가 절반만 있으면 충분하다. 기대 득점을 초월하는 선수잖아요. 보통 스트라이커들은 기회를 주면 그 기회를 잘 해결하는 선수들로 전방에 배치하는데 기회를 확실하게 제공해주지 못해도 공만 주면 넣을 수 없을 것 같은 기회에서도 골을 넣는 그런 결정력을 갖고 있다. 손흥민 선수는 구석을 노리고 오른발로 슈팅할 수 있는 기회만 주면 언제든지 득점할 수 있다. 정말 정밀한, 정말 기계 같은 놀라운 결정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기대되는 부분이 바로 브레넌 존슨의 합류죠. 마스터마인드 역시 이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브레넌 존슨을 중심으로 공격을 어떻게 전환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번리와의 경기에서 알 수 있듯이 이 호주 출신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주장인 손흥민을 9번 자리에 두고 마노르 솔로몬을 함께 기용할 것이다. 즉 존슨이 뛸 자리는 정해져 있다. 존슨이 지난 시즌 노팅엄에서 투톱의 한 자리를 보기도 했고 원톱으로 뛸 때 가짜 9번으로 뛰기도 했고 오른쪽 윙포워드로 뛰었지만 커리어 중에는 왼쪽 윙포워드로 뛰기도 했었거든요. 빠른 발을 갖고 있고 양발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어디에든지 쓸 수가 있는데 토트넘에 왔을 때 뛸 자리는 오른쪽이다. 왼쪽에는 솔로몬이 있고 손흥민 선수도 왼쪽에 기용할 수 있는 데다가 페리시치까지 있잖아요. 왼쪽으로 쓰려고 데려왔을 리는 없다. 브라이언 힐이 부상에서 회복할 경우에도 이 선수가 왼발잡이로서 오른쪽에서 꺾어 들어오게 지난 시즌 후반기에 잠깐 기용한 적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에이바르 시절에 정말 임대됐을 때 가장 좋았을 때가 왼발 정발 윙어로 뛸 때 잘했거든요. 즉 왼쪽 자원, 실질적으로는 페리시치 이후에 왼쪽 정발 윙어 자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른쪽에서는 클루셉스키가 왼발로 접고 들어오는 플레이를 하는데 정발 오른쪽 윙어인 존슨을 오른쪽에 둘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토트넘의 좌우 풀백인 우도기와 포로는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와서 인버티드 풀백처럼 공격한 미드필더처럼 뛰거든요. 그럴 때 사이드를 점유해줄 선수가 있어야 해요. 우도기와 포로가 물론 크로스가 되긴 하는데 사실 이 상황에서 정발 윙어가 있다면 상대가 더 막기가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윙포워드를 정말 윙어로 쓰거든요. 벌려놓고 쓴단 말이에요. 벌려놓고 쓸 때는 접고 들어와서 왼발 슈팅을 하기까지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클루셉스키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는 경기 템포가 늦어지는 거예요. 접고 들어오는데 시간이 걸리고 기본적으로도 빠르지 않은 선수인데다가 접고 들어왔을 때 이미 각이 좁아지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잘 통하지 않거든요. 클루셉스키가 골을 넣었을 때도 실제로 가운데로 순간적으로 들어와서 이 손흥민 선수의 패스를 받은 우도기의 cutback을 밀어넣었던 원터치였지 바깥 지역에서 공을 몰고 들어오면서 공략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정발 윙어가 부시고 크로스를 올리거나 cutback을 주는 게 중요한데 오른쪽에서는 존슨이 들어가는 게 훨씬 더 경기 속도감을 높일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오히려 또 히샬리송 오른쪽 윙포워드로 쓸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런 상황들을 감안했을 때 이 셰필드 유나이티드와 한국 시간 9월 16일 토요일 밤 11시에 치를 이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 경기는 손흥민 선수를 최전방에 두고 좌우에 솔로몬과 브레넌 존슨을 기용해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브레넌 존슨이 입단한 이후 바로 A매치 데이에 소집이 됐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맞춰볼 시간이 많지 않았다는 점에 있어서 선발 출전할 가능성은 조금 높지 않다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일단은 쿨루셉스키가 먼저 뛰고 후반전에 존슨이 나오지 않겠느냐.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경기 당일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한두 번의 훈련만으로도 만족을 한다면 전격적으로 존슨을 선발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솔로몬, 손흥민, 존슨 요 조합을 볼 가능성이 크다. 자신감이 떨어져 있는 히샬리송과 존슨을 페리시치와 함께 후반전에 써보는 것보다는 손흥민, 솔로몬을 최대한 오랜 시간 기용하면서 써볼 가능성이 있고, 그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토트넘은 주중 경기가 없잖아요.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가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80분 이상 손흥민, 솔로몬을 쓰는 것이 무리되는 상황은 아니에요. 물론 페리시치 선수가 또 크로아티아 대표팀에 가서도 좋은 측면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솔로몬 선수의 컨디션이 아쉽다거나 또 경기력이 아쉽다면 페리시치가 빨리 들어갈 수도 있고 혹은 존슨이 빨리 들어갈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솔손존 이 세 명의 트리오 공격을 한번 맞춰보는 게 토트넘의 플랜 A를 가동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시험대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드필드 라인은 메디슨과 사르가 또 공격적으로 많이 들어와주고 비수마까지도 공격 시에는 가담해주고 우도기 포로까지 들어가는 투 센터백을 놓은 전원 공격 축구, 판더펜과 로메로가 뒷공간을 넓게 빠르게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인 축구가 되고 있는데요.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한 수 아래의 팀인데다가 토트넘이 이번 경기 홈 경기라는 점에서 그 어느 때보다 좀 공격적인 축구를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손흥민 선수를 9번으로 쓴 전술이 이번 경기도 대량 득점으로 이어지고 또 손흥민 선수의 멀티골 다득점 경기로 이어질 수 있을지, 존슨이라는 새로운 이제 조력자가 왔을 때 또 손흥민 선수의 결정력과 득점력은 어떻게 발휘될 수 있을지, 9번 손흥민의 이 시대 어떻게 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조합해 갈지, 또 앞으로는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큰데요. 한국 팬들뿐 아니라 영국 현지 언론, 유럽 외신들도 이 손흥민 선수의 9번 효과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활약과 또 현지의 반응과 분석들 한준TV에서 하나도 놓치지 않고 분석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